자, 저희 일 단원 종합문제 오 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직에서 출제가 됐던 문제고요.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렵던, 어려웠던 문제는 아닌데요. 이 선지의 내용들이 각각 어떤 학자들과 연결되게 되는지는 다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루소의 사회계약론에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물어봤죠. 국가 이전의 상태, 국가가 성립되기 이전 상태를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황이라고 설명했던 것은 이거는 홉스의 논리죠. 홉스는 인간의 본성을 성악설로 봤기 때문에 자연 상태의 인간들이 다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에 빠지는 상태라고 전제를 했기 때문에 일 번은 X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번이에요. 루소의 사회계약론자 중에, 사회계약론 중에 시민적 자유요. 루소는 직접민주정을 통해서 시민적인 자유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다시 얘기해서 내가 직접 현재 국가의 통치 과정에 참여해야지만 시민적인 자유가 보장된다라고 봤었죠. 그렇다면 국가가 나한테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을 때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국가의 의사결정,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야지만 현재 시민적인 자유가 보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국가로부터의 간섭을 배제하는 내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X고요. 삼 번이에요. 국가 수립 이후에요. 입법부가요, 법률을 제정하고 재판권을 행사한다. 이거는 입법부와 집행부를 따로 나누어서요. 집행권을 따로 나와서 이권 분립을 하려고 했었던 로크의 내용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X 되죠? 사 번이에요. 일반 의지에 의해서 형성된 국가. 일반 의지는 저희 어제도 얘기를 했던 것처럼요. 다 구성원들이 사적인 의지가 아니라 사익을 될 수 있으면 줄이고요. 공적인 의지를 다 모아서요. 공적인 의지의 집합체들을 만들어주게 되면, 공적인 의지의 집합체를 만들어주게 되면 그것을 우리가 일반 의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 일반 의지에 의해서 형성된 국가는요. 개인이나 집단의 특수 의지를 초월한 보편적 가치를 지닌다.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 오 번의 정답은 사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오 번 문제는 여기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